방법을 사실 잘 몰랐어요.
음,
그랬는데 며칠 전에 제가 이제 레이키 명상을 이렇게 딱 하는데 갑자기 눈물이 터지면서 네, 제 속에서 왜 내 얘기를 들어주지 않아?
네. 진짜요? 네.
왜 아무도 내 얘기 안 들어줘? 이런 얘기가 막 올라오는 거예요.
내면아이를 만나셨네요.
처음 느꼈어요.
네.
네, 처음 만난 거예요, 그때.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생리통이,
맞아요.
예, 제가 이제 부정출혈도 되게 심했었고, 생리통도 조금 심했었는데, 제가 또 이제 선생님한테도 말씀드린 적이 있을 거예요.
네. 음, 네.
생리통이 이렇게 안 하고, 이렇게 가뿐하게 넘어간 적이 처음이라고, 중학교 때 이후로.
네, 맞아요. 그거를 좀 초반에 말씀하셔서 좀 놀랬었던 것 같아요.
음.
한 2주 정도? 3주 정도 됐을 땐가? 아무튼 네네.
맞아요, 맞아요. 그때 진짜 바로 효과가 있었죠.
네.
그래서 이제 2개월 정도를 그렇게 생리통 없이 지내고, 이제 그 수업을 듣고 나서 이제 명현이 오면서 또 조금 생리통이 있었는데, 그때는 제가 이제 배웠으니까, 이제 그때 생리통이 올 것 같을 때 레이키를 보내봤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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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한 20분을 보냈는데, 일주일이 또 편한 거예요, 또.
그쵸, 맞아요. 저도 가끔 오거든요, 생리통이. 그럴 때 이제 레이키 한 번 해놓으면은 그 일주일이 진짜 편해요. 네.
그래서 저도 되게 놀랐어요.
맞아요. 네.
그걸 이제, 그러니까 선생님, 레이키를 안 믿는 게 아니고 선생님을 안 믿는 게 아닌데, 제가 하는 거를 약간 못 믿겠는 거예요.
<laughs> 네. 근데 사실 내가 하는 게 아니라 내가 하는 것도 레이키가 하는 거예요.
그래서
<laughs> 네.
<laughs> 그러니까 그거를 완전히 믿어야 되는데, 그래서 이제 일단 레이키를 한번 싹 보내보니까 생리통이 올라오다가 싹 줄어들면서 일주일을 되게 가뿐하게 좀 보냈었고, 네, 그리고 근데 이번 달에는 이제 하루 정도는 조금 아프긴 했지만 그래도 이제 하루 이상, 원래 제가 이틀 정도를 계속 아팠는데 이제 오늘 이번에는 하루만 아프고 좀 끝났고, 그래서 생리통이 조금 나아져가지고 약을 안 먹거든요.
네. 네. 너무 잘하셨네요. 네. 너무 잘하셨네요. 네. 음, 음, 네.
그래서 이제는.
예전에 약 많이 드셨어요?
예전에는 이제 생리하기 전부터 이제 생리전 증후군이 있잖아요.
네. 진짜요? 네, PMS, 네.
여자들이 그런 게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생리하기 전부터 하루 이틀 전부터 허리가 아프고 배가 아프니까 항상 그 전부터 하나를 미리 먹었어요.
음,
약을.
음,
그랬는데 이제는 그렇게 안 먹어요. 그리고 약을 이제 거의 아예 안 먹었어요.
맞아요.
그래서 선생님한테 세션 받으면서, 네, 약이 그대로 남아 있어요.
너무 잘 됐네요. 축하드려요. 약이 진짜 안 좋은데요. 너무 잘하셨어요.
네. 저도 몰랐는데 약이 이게 혈액순환을 방해한다 하더라고요, 오히려.
맞아요. 네.
네. 그래서 그 얘기 들으니까 아, 더더욱 진짜 그렇게 하면 안 되겠구나 싶어서 열심히 이제 제 자궁한테 레이키를 보냈죠.
음, 네.
<laughs>
잘하셨어요. 그 생리통 있을 때 그 핫팩이랑 같이 이렇게 놓고 레이키 하시면 되게 좋아요.
아, 핫팩이라.
네. 네네네.
<gasps> 그래야 되겠다.
네. 저는 핫팩 놓고 하거든요. 그러면 진짜 하루만 그렇게 한번 레이키 해주면은 그 다음부터는 아예 생리통이 없더라고요.
음.
그 생리 기간 동안. 네.
맞아요. 그래서 진짜, 진짜 신기했어요, 정말.
어, 네. <laughs> 아, 너무 잘하셨어요.
그래서 이거는, 그래서 그걸로 느꼈어요.
네.
아, 내가 레이키를 하고 있구나. <laughs> 저 조금 뿌듯했어요, 진짜.
네, 뿌듯하셨겠어요.
그래서 이제 저희 남편한테 살짝 얘기를 했는데, 안 믿지, 신랑은.
<laughs>
<laughs> 어, 그래?
음.
하고 한 귀로 싹 흘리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 좀 시간 지나시면은 그때 사실 레이키 원격으로 받고 계셨다는 거 한번 얘기해 보세요.
그리고, 좀, 근데 언젠가는 받아들일 날이 올 거라고 생각은 해요.
네네네. 네.
그래서,
그럼 믿으실 거예요. 자기가 이제 직접 몸으로 느끼셨으니까 몸도 좋아진 것도 느끼시고.
그러니까.
네.
아, 그때 그 시기에, 근데 카톡도 보여줘야지.
네.
선생님하고 주고받은 것도. <laughs>
<laughs> 엄청 놀라시겠다. 네.
그때 그 시기에 너는 우주의 힘을 받고 있었어. 이러면서. <laughs> 제가 많이 무기력하고 <clears throat> 신체적으로 뭔가 힘이 올라오지 않았다.
<laughs> 음. 네.
근데 그래도 이제 제가 12월 달에 그 몸 상태보다는 지금 그래도 약간 힘이 약간 생겼어요, 몸에.
잘 됐네요. 네.
몸에 조금 힘이 생기니까 그래도 생각도 약간 좀 긍정적으로 조금 뭔가 바뀌는 것 같고 뭔가 미래에 대해서 조금 뭔가 의욕이 약간 생겼어요.
음.
이제 어, 아, 이제 뭐 레이키가 조금 안내를 해주겠지 싶은 그런 것도 있고 그리고 제가 이제 예, 예, 제가 조금 이제 해보고 싶은 그게 좀 생기고 일단 단기적으로는 뭔가 아, 레이키를 조금 더 깊이 배워야 되겠다 그런 목표가 생기고 예, 장기적으로는 이걸로 이제 남을 조금 도와볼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을 이제 막연하게나마 하게 되니까 조금, 조금 미래에 대해서 이제 예전에 했던 것만큼 걱정이 그렇게까지는 좀 많이 좀 들지는 않는다.
음. 약간 든든한 마음이 생긴 거죠. 네. 음. 네. 음. 너무 좋네요. 네.
조금 그런 생각이 조금 들어요.
네. 그게 사실 그게 에너지가 있어야 그런 생각이거든요.
그리고
지금 내가 힘든데 막 남을 도와주고 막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없거든요.
음,
에너지가 없으면.
진짜 그 말씀 맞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제가 케어가 먼저 돼야지 이제 남한테 이제 그거를 전달을 할 수가 있는데 그전에는 제 안에 그 힘조차도 안 남아 있었던 거예요.
네. 음. 네. 맞아요.
그게.
네, 너무 피곤해 보이셨어요. 그때는. <laughs> 네.
조금 많이 피곤했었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지금은 이제 선생님 조언대로 일하는 시간을 한 시간이라도 좀 줄였어요, 제가.
잘하셨어요.
네, 조금 줄이고 최대한 이제 내 스스로를 케어할 수 있는 방향으로 그렇게 그냥 설정을 했어요.
네. 음.
그러니까 신랑도 조금 그런 거에 대해서 많이 수긍을 해주고, 예, 그래서 그냥 인생의 흐름 자체가 조금 바뀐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네. 음. 네, 맞아요.
레이키를 접하기 전후로.
네. 음.
그리고 이제 좀 영성 쪽에도 조금 관심을 가지고 원래 이게 레이키도 사실 이제 영성을 접하면서 이제 알게 되는 경우가 되게 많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그런 쪽으로도 저도 이제 조금 관심이 생겨서 저의 마음을 케어하는 거에 조금 더 신경을 쓰게 됐고 실제로도 이제 저는 이제 레이키를 사례를 읽었을 때 레이키로 이제 내면아이를 치유한다라는 말을 들었을 때 방법을 사실 잘 몰랐어요.
음. 네. 음.
그랬는데 며칠 전에 제가 이제 레이키 명상을 이렇게 딱 하는데 갑자기 눈물이 터지면서 네, 제 속에서 왜 내 얘기를 들어주지 않아?
네. 진짜요?
왜 아무도 내 얘기 안 들어줘? 이런 얘기가 막 올라오는 거예요.
내면아이를 만나셨네요.
처음 느꼈어요.
네.
네, 처음 만난 거예요, 그때. 그래서 그때 울면서 계속 미안하다고 미안하다고.
네. 잘하셨어요.
명상하면서, 그러니까 제가 이제 무슨 음악을 듣거나 해서 이제 거기에 공명해서 많이 울었던 적이 그때 있었는데, 제가 명상을 하면서 그렇게 갑자기 아무 일도 그 전에 없었는데 갑자기 그 내면의 소리가 들렸다는 거는 그거는 처음 경험한 거라서, 예, 그거는 좀 되게 신기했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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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드려요.
음, 그래서, 음,
네. 그러니까 그게 감정이 여태까지 계속 억눌려 있다가 좀 이제 풀어주고 이제 조금씩 이제 내 몸도 케어해주고 이렇게 레이키 해주고 하니까 자연스럽게 올라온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런 무의식 감정들이.
네, 맞아요. 그러니까 그전에는 감정이 있는데 그 감정을 느끼지 못하는 상태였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clears throat> 레이키를 배우면서 이제 명현이 제가 한동안 되게 올라왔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네, 맞아요.
그때 갑자기 이제 또 세션 받을 때는 남편과 관계가 나아졌다가 이제 그 선생님한테 수업 받고 난 다음에 또 이제 남편과 관계가 되게 안 좋았었어요.
네.
근데 그때 이제 예, 예, 그때 이제 뭔가 제가 제 안에 있는 감정을 이제 남편과의 다툼 같은 거를 계기로 조금 풀어냈던 것 같아요.
맞아요. 일시적으로 그러셨어요. 네, 사실 네.
그러면서,
그 남편분이랑 그렇게 싸운 게 내 안에 있는 거를 이렇게 보여주게 하려고 이렇게 남편분이 일부러 좀 그런 역할을 맡은 거예요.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네, 네.
맞아요. 저 진짜 그거를 좀,
그래서 사실 네, 나쁜 의도로 그렇게 한 게 아니라 그냥 그렇게 너 안에 감정이 있으니까 그걸 꺼내줄 사람이 필요한데 그게 이제 제일 가까운 사람이 남편이니까 내가 맨날 보는 사람이니까 남편으로 역할 맡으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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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계속 얘기하세요.
맞아요.
네네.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맞아요. 남편이 그런 역할을 대신 해줬던 것 같아요. 그 시기에 딱.
네.
그래서 제 안에 있는 감정들이 하나하나 하나 걷어지다 보니까 이제 그 심층에 있는 감정이 이제 갑자기 이제 진짜 옛날 말로 갑툭튀한 게 아닌가 진짜 그 생각을 제가 했었어요.
네. 네.
그래서 그때 그런 부분이 좀 많이 신기했었어요, 진짜.
근데 진짜 수업하고 나서 그 세션 이제 그렇게 계속 하면서 저는 계속 얼굴을 보잖아요.
음,
근데 어느 순간 보니까 이제 선생님이 얼굴이 되게 맑아져 있고 되게 안정적이고 뭔가 이렇게 웃는 사진인데 예전에는 약간 뭔가 어색한 미소 이런 <laughs> 느낌이었다면은 같은 사진인데도 네, 요즘은 되게 편안한 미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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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어색한.
진짜 뭔가 이 삶을 즐기면서 이 흐름을 즐기는 그런 편안한 느낌? 그런 느낌이 들어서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아,
네.
아, 선생님도 그걸 느껴주시는 게 되게 저는 진짜 신기했어요. 선생님이 제가 말도 안 한 부분을 딱딱딱딱딱, 여기가, 여기가, 여기가 안 좋으시네요. 감정이 이러시네요. 하는 게 <clears throat> 제가 처음 세션 받을 때도 저는 그냥 자궁만 안 좋다고 했지 그 외에 다른 거는 말씀드린 게 없는데.
네.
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
되게 신기했어요. 그게 아, 레이키가 이런 거구나.
네, 맞아요.
누가 나를 이렇게 알아준다는 거는 또 이런 느낌이었구나. 좀 그런 거를 말도 안 했는데.
그것만으로도 되게 치유가 많이 되죠. 뭔가 누가 내가 모르던, 네, 내가 사람들한테 얘기하지 않았던 그런 부분 누가 알아준다는 게 그것만으로 좀 치유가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맞아요. 어제 레이키한테 빌고 잤어요, 어제. 아, 좀 도와주세요. 어제 이 시간에 저한테 약간 레이키를 조금 보내고 잤어요.
그렇구나. 아, 그러셨구나.
네, 그렇게 활용을 하라고 하길래.
그래서 너무 잘하시는데요? <laughs> 그래서
그게 저는 되게 요모조모 잘 사용하고 있어요.
네.
그냥 좀 바쁘면은 그렇게 안 되기는 하는데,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제 식재료한테도 레이키를 보내고, 저희,
음. 맞아요. 그때 막 제 식재료한테 얘기했더니 사람들이 맛있다고 했다면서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 그런, 원래도 맛있다고는 했지만, 그러니까 원래 음식점을 하다 보면은 아무래도 조금씩 클레임 같은 것도 조금 들어오고 하잖아요.
네.
그래도 이제 최근 몇 개월 동안 또 그런 것도 없었고, 클레임 딱히 뜨는 거는 딱히 없었고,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제 기분이 이제 좋을 때, 이럴 때는 이제 고객님들도 진짜 신기하게 3명 연속이나 많이 파세요.
클레임도 하나도 없었고. <gasps> 짱이다. 네.
이렇게 하고 가는 일은 잘 없거든요.
우와, 네. 기분 좋으시겠다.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손님들도 이제 좋은 분들만 조금 더 오시는 것 같고.
네. 매출도 좀 느셨나요, 그러면?
매출 지금은 이제 아무래도, 그러니까 그때 레이키 배우고 또 이제 잠깐 그 좋은 시기 때 매출이 늘었던 거는 사실인데, 지금은 이제 시기상으로 어쩔 수 없고 지금은 비수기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with 코로나가 되면은 조금 줄거든요.
네. 그렇죠. 네. 네.
저희는 배달 전문이라서. 근데 그래도 뭐, 근데 그거를 이제 뛰어넘을 수는 없지만, 그래도 뭐, 일단 대체적으로, 그냥 이 정도면 됐다.
아, 그러시구나. 네. 네. 근데 더 잘 되실 거예요. 네.
이 정도면 됐다. 뭐 다른 돈 들어올 경로가 있겠지, 따로. <laughs> 좀 이제 레이키 배우고 좀 신기한 경험들이 많이 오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약간 좀 가이드 같은 그런 느낌? 약간. 그러니까 제가 조금 생각이 많다 보니까 어떤 사안에 대해서 생각을 하면은 그냥 갑자기 이제 그거에 대한 답이 어떤 카페에 들어가서 제가 어떤 포스팅을 봤는데 거기에 답이 있다든지 제가 원했던 답이.
네. 오, 가이드를 갖고 계시네요.
예, 예. 그러니까 가이드가 저한테 직접 말이 안 통하니까 그런 식으로 가이드를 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신기했어요, 그게.
네, 맞아요.
그리고 이제 제가 어떤 거를 질문을 했을 때 이제 거기에 대한 답변이 달릴 때 이제 그 답이 정말 내가 원하던 찾던 답이었다든지 뭐 그런 것들. 예.
네.
그런 식으로 묻는 것 같아요.
그렇게 이제 일상에서 이제 경험하시다가 지금 이렇게 내면아이 만나신 것처럼 나중에는 그렇게 소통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
저는 되게, 그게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 선생님은 언제부터 그 가이드를 만나셨어요?
네. 저요? 저도 처음에는 그런 식으로 만났죠. 저도 처음에는 그냥 약간 그 천사 숫자, 뭐 핸드폰 시계 보면 지금도 그런데 뭐 1112, 뭐 21 막 이런 거 많이 보이더라고요.
아.
어느 시기부터? 그러면서 그냥 이렇게 처음에는 그냥 뭔가 사람들 그리고 내가 그냥 만나는 뭐 인연들 내가 어떤 사람을 우연히 만나는데 그 사람이 나한테 진짜 뭐 필요한 걸 알려준다든지 그런 식으로 계속 조금씩 이렇게 이어가면서 아 내가 이렇게 뭔가 인도를 받아서 가고 있구나 약간 이런 생각을 하다가 이제 직접적으로 소통한 거는 이제 레이키 하고 나서 네, 그 홀리파이어 카루나 레이키 수업 들을 때 그렇게 직접 만나서 대화를 하는 시간을 가졌죠.
음. 음. 하고 나서. 음.
네, 그렇게 해서 이제 그 이후로는 제가 필요하면은 이제 물어봐요.
음.
<laughs> 물어보면은 뭔가 이제 그게 메시지가 뭔가 귀로 들리는 느낌이 아니라 약간 이렇게 전해진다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음.
이렇게 그냥 쓱 이렇게 머리로 들어오는 느낌?
음.
그런 느낌으로 아 약간 이런 거겠구나 이렇게 이제 생각하고 그리고 이제 힐링할 때도 그냥 이 사람은 어떻게 치유해야 될까? 이 사람 문제가 뭘까? 막 이런 거 이제 물어보면은 이제 그런 게 또 떠오르고 답이 그런 식으로 이제 주고받는 것 같아요.
어.
네.
저는 그게 너무 부러웠어요, 진짜. <laughs> 정말,
근데 선생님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하실 수 있는데 아직 그 의심이 좀 있으셔서 <laughs> 내가 그걸 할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그럴 수도 있어요.
네.
제가 한번 얼마 전에 한번 다른 그 뭐라 해야 되지? 약간 내면 아이랑 대화하는 그런 세션을 한번 받아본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 경험이 있고 난 이후에 아까 말씀드렸던 이후에 그거를 받은 적이 있는데 그때 이제 그런 연결해주는 그분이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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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뭔가 우주의 존재들이 이제 저랑 소통을 되게 하고 싶은데, 그게 말이 전달이 안 돼서 당황하고 있대요.
음.
<laughs>
<laughs> 귀여워.
그러니까 제 생각이 드는 게, 와, 쟤네들 참 답답하겠구나. <laughs> 그 생각이 들긴 들더라고요.
네, 맞아요. 근데 저도 처음에 대화할 때 그랬어요. 저 너무 만나서 대화하고 싶었어요. 그러니까 그분들도, 우리도 너무 막 그렇게 하고 싶었다고.
음, 음,
근데 우리가 이렇게 계속 힌트를 줬는데 네가 그 힌트를 잘 따라와줘서 고맙다고 그런 말을 했었거든요.
음, 음,
그래서 되게 이미 지금 듣고 얘기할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선생님이 그렇게 뭐 먼저 말을 걸고 이제 물어보고 하시면은 아마 그거를 응답을 받으실 것 같아요.
음, 음,
네.
그렇게 얼른 되면 좋겠다.
레이키 보내보세요. 내가 소통하고 싶은 영적 가이드. 네.
아, 그렇게 써볼 수도 있겠네.
그럼요. 네.
아, 그렇게도 한번 해볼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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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늘 너무 좋은 얘기를 많이 나눠주셔서 이제 레이키를 안 받아보신 분이나 레이키에 대해서 좀 궁금해하신 분들한테 되게 도움이 많이 됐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솔직하게 얘기 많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 이제 또 레이키가 좋은 쪽으로 선생님을 이끌어 주셔서 더 나은 그런 더 행복한 삶을 사실 것 같아요.
아, 음, 음.
그래서 네, 응원 드릴게요. 네, 종종 소식 전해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네.